안녕하세요, 인테리어킴입니다. 여기 신축공사 2층 이제 목공이 마감이 됐어요. 그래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. 평수는 한 30평 되는 것 같고, 여긴 지금 계단 몰딩 혹은 마이너스 몰딩이라고 합니다. 60짜리 가지고 했습니다. 60이면 6cm죠? 예. 그렇게 해서 딱 됐습니다. 여기도 이제 원래 없었는데 아마 중문을 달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높이가 2436인 것 같습니다. 쭉 이렇게 몰딩을 딱 다 돌려놨습니다. 여기는 우물천장인데 도배를 하시는가 봐요. 도배를 태우기 위해서 살짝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5mm 정도 내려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도배하시는 분들이 그 도구가 있어요. 그걸 이제 한 5mm 정도 되니까 그걸 해가지고 이제 그으면은 다 도배가 되는 거죠. 여기는 그냥 몰딩으로 그냥 다 해버렸습니다. 여기는 에어컨짜리, 여기는 창문 기준에서 센터 가운데 이게 중앙이죠. 중앙을 잡고 1370을 했어요. 이거는 에어컨 크기에 따라 다르니까 현장에서 이제 반장님이나 아니면 소장님이 물어보고 그 다음에 그렇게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우물천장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
80을 올렸으니까 합판이 연바 합판이니까 한 70mm 정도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총 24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내려온 게 그렇게 내려왔습니다. 자, 이게 간접을 위한 여기 전선이 보이죠? 간접을 하려고 이제 했습니다. 여긴 또 등짜리가 이어서 표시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앞쪽도 마찬가지로 살짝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안 나오는데 살짝 나오게 해놨고요. 지금 현장에 추워요, 좀 겨울이고 그래서 알코올을 떼놨습니다. 은근히 따십니다. 그리고 여기는 문선 작업을 했습니다. 이건 이제 석고 때문에 이제 톱다이로 밀어줬고 작업을 했죠. 밑에까지. 이걸 해야지 이제 걸레받이를 돌릴 수 있어요. 걸레받이 지금 안 돼 있습니다. 오늘 걸레받이까지 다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천장은 그냥 대충이 아니고 몰딩을 이렇게 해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인방 작업을 아예 그냥 통을 해버렸습니다. 안쪽에는 보통의 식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. 안쪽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, 아무래도 고정이 잘 안 되는지 이렇게 다 박아놨는데 굳으면은 저 모양대로 되는 겁니다. 여기도 이제 지금 하시는 것 같아요. 몰딩을 딱 해놨습니다. 방식은 비슷합니다. 몰딩을 하고, 아니, 문선을 돌리고 몰딩을 합니다. 이유는 이걸 보시면은 틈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걸 먼저 위로 올리면은 이 부분에서 따야 돼요. 근데 그런 거까지 안 하고 따지 않고 먼저 한 다음에 이 문선을 돌리는 거죠. 그러면 일이 좀 더 수월합니다. 여기는 이제 그려서 작업한 것 같아요. 바깥각은 그린 다음에 치수를 이제 재가지고 하면은 일이 쉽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해놓은 것 같아요. 이게 오전에 남자 둘이서 작업한 거고, 이제 걸레받이로 돌아갈 것 같네요. 지금 목공 다 마쳤습니다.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
아까 왔던 방인데요. 몰딩 다 됐고 걸레받이도 됐습니다. 걸레받이도 60짜리? 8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걸레받이까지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창문은 문선 아니면 케이싱이라고도 얘기합니다. 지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가 딱 되어 있습니다. 한 30 정도 된 것 같아요. 3cm. 이거는 현장님마다 다릅니다. 여기도 됐고, 이 방도 됐고, 여기는 안각은 깍치기라고 얘기하죠. 현장용어로 이렇게 됐고, 네, 도배하면 가려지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. 바깥각은 이렇게 다 하죠. 바깥각은. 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깥각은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완성되겠습니다. 이제 중문 달리면은 여기도 이제 있고, 여기도 다 이렇게 하면 마감이 됩니다.